이어폰 케이스를 뜨려고 합니다. 실은 블루밍 코튼, 굵기는 이렇게 되고요. 바늘은 일 점 오 밀리미터 바늘을 사용했습니다. 코바늘 사슬코를 열여덟 코를 떴습니다. 짧은뜨기 기둥으로 한 코를, 사슬을 한 코 더 떠주고요. 그 다음에는 짧은뜨기로 한 바퀴를 돌릴 건데요. 어, 기둥 한 코를 놔두고 그 다음 코에 넣어서 뜰 겁니다. 여기 지금 한 코 나온 코, 어, 여기 기둥코죠. 그 다음에 네, 요 코에다가 넣고 뜨겠습니다. 짧은뜨기를 한 바퀴 돌릴 겁니다. 이렇게 한쪽을 짧은뜨기로 끝까지 했죠. 그 다음에는 끝에 들어간 코 여기에 한 번을 더 떠주고요. 그 다음에 끝까지 뜹니다. 그리고 사슬코 떴던 꼬리를 안으로 넣어가면서 떠줍니다. 같이 잡고 뜨면 돼요. 지금 한쪽, 한쪽을 뜬 거기 때문에 이제 끝까지 뜨면 한 바퀴가 되겠죠. 끝까지 이렇게 떴습니다. 그 다음에 한 코 기둥 세웠던 그 코에다가 빼뜨기를 해줍니다. 여기에다가 빼뜨기를 해줍니다. 빼뜨기 한 다음에 사슬코 네 개를 떠주고요. 그 다음에 한 칸 건너서 긴뜨기를 해줍니다. 긴뜨기는 이렇게 한번 감아서 뜨는 거죠. 한 칸 건너뛴 게 보이시죠? 그 다음에 위에 사슬코를 하나 떠주고요. 그 다음에 또 긴뜨기를 계속 한 바퀴 뜨겠습니다. 사슬코 하나, 긴뜨기 하나 이렇게 계속 한 바퀴 돌릴 겁니다. 한 바퀴 뜰 겁니다. 한, 한 코 놔두고 이렇게 전코에다 하면 되죠. 이게 이제 빼뜨기를 해준 상태고요. 이렇게 빼뜨기를 해준 다음에 요 큰 구멍 있죠. 여기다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한 번 더 해줍니다.
바늘을 이렇게 넣어서요. 빼뜨기를 한 번 더 해줍니다. 그러면 한 바퀴가 마무리가 된 거고요. 이제 기둥을 네 개를 또 세워주고 계속 반복해서 뜹니다. 이렇게 기둥 네 개를 세운 다음에는요, 이렇게 큰 구멍, 다음 큰 구멍에 넣어서 뜹니다. 한번 감아서 이 구멍에 넣는 겁니다. 이렇게 긴뜨기를 해주었죠. 그 다음에 사슬코 하나, 긴뜨기 하나 이렇게 큰 구멍에 넣으면서 계속 뜨겠습니다. 이렇게 한 바퀴를 다 떠줬죠. 그러면 이제 사슬코, 아까 처음하고 똑같죠. 사슬코 네 개. 그러면 이렇게 사슬코를 한 바퀴 넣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 칸 건너 긴뜨기, 사슬코 하나, 긴뜨기 하나로 두 번째 단이 되는 거죠. 첫 번째 단하고 똑같이 여기 한 코 놔두고 세 번째 코에 바늘을 넣는 거죠. 그리고 뒤쪽으로 보면 이렇게 한 코를 놔두고 여기에다 빼뜨기를 해주는 겁니다. 빼뜨기 후에 이 구멍에 넣고 빼뜨기를 한 번 더 해주는 거죠. 다시 사슬코 네 개 하고 예, 계속 반복합니다. 사이즈를 맞게 떴는지 잘 들어가는지 이렇게 한번 넣어보면서 뜨는 것도 괜찮겠죠? 짧은뜨기 한 바퀴, 그리고 긴뜨기 사슬뜨기 한 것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단. 다섯 단 뜨니까 이렇게 딱 맞죠? 한 단을 더 떠 주었어요. 왜냐하면 요 위에 구멍에는 이제 끈이 들어가야 될 구멍이거든요. 그래서 총 어, 요 긴뜨기가 여섯 단이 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여기 이제 빼뜨기로 마무리 됐죠. 그 다음에 사슬코 세 개를 뜬 다음에 짧은뜨기 해주고요. 또 사슬코 세 개, 짧은뜨기 하나, 사슬코 세 개, 짧은뜨기 하나, 이렇게 한 바퀴를 돌릴 겁니다. 짧은뜨기는 다 아시죠? 이렇게 바늘에 아무것도 감지 않고 이렇게 넣어서 코를 빼서 뜨는 거죠. 자, 넣었던 바늘에 뒤에서 코를 당겨서 이렇게 두 개가 됐고요. 실이. 그 다음에 이걸 한 번에 빼는 게 짧은뜨기죠. 그래서 그 실을 두 개를 같이 빼면 이런 모양이 되죠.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해서 생략했었는데 그래도 또 처음 뜨시는 분을 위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단의 맨 끝은 처음에 짧은뜨기 해줬던 그곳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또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짧은뜨기가 아니고 빼뜨기입니다. 아, 그리고 빼뜨기 설명을 안 했네요. 자, 바늘을 꽂아, 바늘을 꽂아서 이렇게 한 코를 만든 다음에 이걸 완전히 빼서 한 코를 만드는 겁니다. 다시 설명드릴게요. 여기다가 이 구멍에 넣어서 빼뜨기를 합니다. 바늘을 넣어서 뒤에서 한 코 뺐죠. 그 다음에 이 코를 가지고 또 빼는 겁니다. 그러면 빼뜨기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는 겁니다. 이제 다음 줄에는 부채꼴 모양으로 뜰 건데요. 어, 처음에는 사슬코를 한 코 뜬 다음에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한길긴뜨기를 다섯 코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는 짧은뜨기를 한, 하나 하고, 그 다음에는 또 어, 긴뜨기 다섯 개 이렇게 반복할 겁니다. 떠서 보여드릴게요. 긴뜨기 방법 다시 보여드려요. 이렇게 바늘로 한번 감았죠. 한번 감은 다음에 바늘을 이렇게 넣, 넣어요. 그 다음에 이제 뒤에서 한 코를 또 잡아오죠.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는데, 이제 여기서 두 코 두 코를 빼주는 겁니다. 그게 긴뜨기예요. 네, 이렇게 한 구멍에 긴뜨기를 세어보면 다섯 개를 해줬죠. 그 다음 구멍에는 이렇게 짧은뜨기를 하나 해주고, 또 다음 구멍에 긴뜨기 다섯 개, 그 다음에 다음 구멍에 짧은뜨기 하나, 이렇게 해서 한 바퀴를 돌릴 겁니다. 자, 이렇게 한 바퀴를 돌려서 떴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부채 모양이죠. 그러면 이제 마무리는 요, 여기, 여기 짧은뜨기 했던 곳 여기에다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빼뜨기를 했거든요. 그러면 실을 길게 빼서 잘라줄 겁니다. 빼뜨기를 하고 이렇게 잘라주었죠. 이 정도 길이로. 그러면 더 바짝 당겨주고요. 네, 이 뜬 것을 뒤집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이 긴 실을 숨겨야 되는데 어, 작업하기 좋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이 실을 이렇게 앞쪽으로 숨기게 되면은 음, 좀 느슨하게 빠질 영향이 있어요. 그래서 뒤로 갔다가 뒤로, 그러니까 이쪽이죠. 이쪽에 실을 네, 이쪽으로 이렇게 숨겨주는 겁니다. 바늘 넣는 걸 보여드릴게요. 아까 숨기겠다고 했던 그 자리에 바늘을 이렇게 뒤에서 넣고요. 실을 감아서 빼줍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속으로 실이 숨어서 나왔죠. 근데 조금 더 안전하게 해주려면 조금 더 넣어서 더 빼주면 옆으로 해주면 좋습니다. 짧은뜨기 했던 대로 바늘을 넣어서 또 빼줍니다. 짧은뜨기에서 뺐는데요. 이제 요 부채 모양으로 한 번만 더 빼줍니다. 자, 또, 또 빼주면 이제 이런 모양이 되죠. 이게 코바늘로 하기가 좀 불편하신 분은 돗바늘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짝 잘라줄 거예요. 네, 이렇게 잘라줬어요. 그럼 잘라진 부분이 안으로 들어가겠죠? 이렇게 깔끔하게 되었어요. 이제 뒤집어서 끈을 떠서 끈을 넣을 겁니다. 이렇게 뒤쪽으로 빼주면은 이게 지금 넣기 위해서 음, 이렇게 뒤로 빼주면, 숨겨주면은 이제 이어폰 케이스를 넣기 위해서 이게 벌렸다 오므렸다 할 때도 아무 상관없이 이렇게 그대로 있게 된답니다. 다시, 다시 뒤집었어요. 그리고 이제 끈을 뜰 건데요. 끈은 두 개를 뜰 건데 이유가 다 있답니다. 끈은 사슬코 사십 코를 떠준 겁니다. 이렇게 뜬 거를 두 개를 뜨는데요. 어, 주의할 점은 이렇게 양쪽 끝으로 꼬리를 길게 놔두고 뜬다는 겁니다. 코를 떴지만 이제 이 끈 길이를 재는 법을 설명을 드리면요. 이렇게 하나를 끼워 놨는데요. 이렇게 끼워서 이게 잡아당길 겁니다. 잡아당기면 이게 이렇게 늘어지겠죠. 너무 길으면 어, 보기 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지금 요 맨 끝에 여기 맨 끝에는 걸리지 않고 이렇게 안으로 들어갔거든요. 뭐 여기가 또 안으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이제 이 코수를 몇 개를 떴느냐에 따라서. 그러면 일단은 여기서부터 이쪽 끝까지 끈을 반을 접어서 여기에 닫고 살짝만 이렇게 남으면 그게 맞는 길이라고 볼 수 있답니다.
그러면 이제 끈을 끼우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바늘을 이렇게 한 칸 건너서 끼워줍니다. 그리고 이제 실을 당겨주면은 한 번에 낄 수가 있거든요. 이게 접힌 거니까 한 번은 좀 어렵고 두 번에 이렇게 해서 할 수가 있고요. 이게 불편하시면 돗바늘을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꼬리실 남겨두었던 것을 이렇게 바늘 코에다 걸어서 쭉 빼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상태가 되고요. 또 하나도 똑같이 끼는데 반대 방향으로 끼는 겁니다. 이, 이쪽이 접히도록요. 시, 어, 끈 또 하나도 똑같이 끼는데요. 이 끈 나오는 게 반대 방향이 되도록 끼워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해보겠어요. 아까 끼운 끈하고 똑같이 이렇게 한 칸 건너서 바늘을 끼워줘요. 다음, 다음에 꼬리, 꼬리실을 걸어서 쭉 빼줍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이쪽으로 길게 이렇게 나왔고 또 이쪽에 이렇게 짧게 살짝 남겨졌죠. 어, 저는 쉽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건데 이게 불편하시면 한 개 한 개 끼우셔도 상관이 없죠. 그 다음에 이제 뒤집어서 뒤집어서 보면 이런 모양이 되죠. 이렇게 지금 끼운 거 이렇게 꼬리실이 이쪽에 하나 있고요. 이쪽엔 꼬리실이 여기 두 개가 있고 또 이렇게 긴 게 있어요. 그러면 바늘을 이쪽에서 넣어야 되죠. 반으로 접은 거에서 맨 끝에 하나는 이렇게 아까도 여기가 어, 어, 이렇게 빠져 있었죠. 그래서 요건 놔두고 요 다음부터 바늘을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이제 끈을 완전히 끼워 놓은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끈을 껴서 이 아구리를 쫙 벌려 놓은 거예요. 음, 이렇게 이제 더 이상 안 벌어지죠. 이렇게 벌어져야지 또 이렇게 이어폰이 케이스가 들어갈 수가 있죠. 이어폰을 집어넣으면 이런 상태가 된답니다. 이제 양쪽에 구슬을 끼워서 마무리를 지을 건데요. 어, 집에 가지고 계신 구슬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진주를 해도 예쁜데 진주는 좀 어, 진짜 진주가 아닌 이상은 좀 벗겨질 염려가 있죠. 그래서 나무 구슬이나 아니면 이렇게 원석으로 된 구슬을 사용하면 좋은데 저는 이 원석으로 된 구슬을 사용할 겁니다. 근데 이게 구멍이 엄청 가늘어요, 구슬이. 그래서 저는 낚싯줄을 이용해서 구슬을 끼워 볼 거거든요.
줄이 잘 안 보일 것 같아서요. 위에다 놓고 보여드리는데요. 낚싯줄 한 뼘 정도 되는 낚싯줄을 반을 접어서 구슬에 이렇게 먼저 끼워 놓고요. 낚싯줄 고리처럼 생긴 쪽에다가 이렇게 실을 걸어줍니다. 그리고 잡아 당겨주면 되겠어요. 실이 굵어서 안 들어가네요. 이제 실을 저는 집에 있는 실로 뜨다 보니까 이렇게 굵은 실로 떴어요. 근데 굵은 실은 튼튼하게 나죠. 잘 떨어지지 않고 오래 사용할 수 있고요. 또 이게 면실이다 보니까 미끄러지지 않아서 예, 그게 좋아요. 잘못하면 빨, 뺄 때 미끄러운 실로 뜨면은 이렇게 빠질 염려가 있거든요. 이렇게 작은 소품은 자투리 실을 이용해서 뜨면은 좋죠. 그리고 이제 가는 실로 뜨면 구슬을 끼는데 문제가 없는데, 아, 이게 음, 어쨌든 실이 두 겹이 들어가야 되다 보니까 안 들어가고요. 한 겹으로 그냥 밀어 넣으려고 해도 이 구슬이 워낙 구멍이 작아서 안 되네요. 나무 구슬 같은 거 좀 구멍이 큰 게 있으면 그걸로 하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저는 구슬을 넣는 걸 포기를 하고요. 그냥 매듭으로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매듭으로 처리를 하려면 끈이 좀 더 길어야 되겠네요. 그래서 사슬을 좀 더 길게 연장을 해서 뜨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 사슬 뜨던 코 그 끝에 쪽을 실을 빼면 이렇게 고리가 나오죠. 그러면 또 다시 사슬뜨기를 하겠습니다. 끈 하나에 여덟 코씩을 더 떴고요. 이제 양쪽 이 두 개를 만나서 묶어줘야 되겠죠. 네, 이렇게 두 줄을 같이 묶어 주었고요. 이거 뭐 그냥 보통 묶는 방식으로 묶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케이스 주머니 입구를 완전히 벌렸을 때 상태입니다. 끈 길이가 이렇게 딱 맞아요. 이 정도만 밀어 올려서 안전하게 손으로 잡고 뚜껑을 열어서 이렇게 사용하면 된답니다. 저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